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2년. 아직도 전화벨이 울리면 가슴이 뛴다. 혹시 그 사람이 아닐까? 그녀는 여전히 그 사람의 번호를 지우지 못했다. 그 번호는 매달 요금이 빠져나간다. 알고 있다. 더 이상 받을 사람 없는 번호라는 걸. 하지만 해지하지 않는다. 그녀의 휴대폰엔 남편이라는 이름이 그대로 남아있다. 전화기 속 그 이름은 이제 단 하나 남은 연결이었다. 가끔 외로울 때 그녀는 전화를 건다. 지금은 없는 번호입니다. 익숙한 음성이 들리면 그제야 안도한다. 정말로 사라진 게 아니라 어딘가에 여전히 남아있는 것처럼 느껴져서. 비 오는 밤, 그녀는 다시 휴대폰을 꺼내들었다. 잠시 망설이다가 전화를 걸었다. 여보, 거기선 비 안 오죠? 그녀는 아무 대답 없는 전화기 너머로 작게 웃으며 중얼거렸다. 그냥 연결되어 있다는 게 좋아서. 그날 밤 수화기 너머의 침묵이 유일한 위로가 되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떠셨을까요? 이미 떠난 사람의 번호 지우시겠어요? 아니면 그냥 두시겠어요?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더 많은 인생 이야기와 감성 다큐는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